갑시다.
버가입니다.
네, 산악호랑입니다.
오래간만에 나오셨고요.
어필입니다.
1입니다.
저는 뭐 1%고요. 아차 혈통입니다. 백두 혈통 아니에요. 아차 혈통. 간만에 나오셔서 과연 앞바퀴만 올렸어요. 네. 떠오르는 1위 선수 산타와 더불어 인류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요즘.
오, 1위 화이팅!
오, 땡입니다. 다시. 떠오르는 보안관님.
아이, 클립이 안 깨졌어.
떠올랐네요. 떠올랐어요. <laughs> 하나호랑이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님. 요즘 자전거 바꾸고 HD4로 바꾸고 날라다녀요. 대단합니다. 모조 올마운틴은 이제 착한 자전거 싸게 팔아요. 오, 좋아요. 호랑이님.
나는 엉덩이
살짝 올려야 돼. 엉덩이 들어가다가.
오! 이야, 많이 늘었는데? 응? 장관님 스프링클러 코스 도전합니다. 호랑이님. 오, 좋아요. 힘이 넘쳐요. 힘이. <laughs> 빌림.
잘했다.
빌림이 호핑으로 작전을 바꿨나요? 하나호랑이님 힘이 뭐 덧나요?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나 땡땡님 자꾸 1% 갈구는데.
아이씨.
땡입니다.
어디까지 가냐, 아이씨. 들어가야 되는데.
좋다.
오, 좋아.
출발, 출발. 아유. 교대해줄게, 찍어요.
아니.
괜찮아?
네.
오, 좋아. 이번에 좋다.
좋아.
됐다, 됐다. 아. 그렇지. 내가 말한 길이, 그지? 좋다, 좋다, 좋다. 오, 좋다.
오, nice, nice, nice.
야, 야, 야. 야, 이거. 야, 내가.
못 찍었어.
제가 이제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한 건 했어요. 근데 촬영이 잘 안 된 것 같다 그러는데.
됐다.
좋습니다. 아, 여기서. 아니야. 남자는 직진!
오야!
이야, 힘이. 그거 친 사람은 없는데. 1위님은 이제 아이비스 모조 HD4 바이크 모터에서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고요. 전화를 주세요, 바이크 모터로. 이런 것도 막 올라가요. <laughs> 무셔. 좋으신 호랑이님! 남자는 일자다! 직진이다. 제가 이제 바이크 모터를 자꾸 선전하고 자막도 넣어주고 이제 그러는 거는 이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로 협찬을 받았어요. 받아 먹었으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받아 먹고 그냥 쌩 까는 건 아이고, 받아는 먹고 땡 됐습니다.
나이스.
오, 좋아.
아유.
오우. 이제 바이크 모터는 카메라도 협찬해 주시고 산산산 회원들이 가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정비를 또 맡아서 해주시고 계세요. 우리 1위 선수
아, 성공!
그냥 바로 통과야?
뺑입니다. 님이 잘 타고 싶은데 좋습니다. 그렇죠. 이거 뭡니까? 살려야 돼요. 아, 그래도 여기까지 온 건 굉장한 거예요. 보안관님보다는 훨씬 잘 타고 있고.
아이, 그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나스댕 팀들이 제 입담에 좀 약해요. <laughs> 난 나스댕 한 방에 보낼 수 있어. 어제 이어 19금 코스 잘 못 들어갔는데 이걸 살려내나요? 호호 호호. 이야, 대박. 너무 많이 뛰어요. 너무 많이 뛰어요, 너무. 아, 땡입니다. 어저께 하나호랑이님 힘이 좋아요. 야, 여기서 이제 꺾어야 돼요. 한 템포 죽이고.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출발!
아이, 뭐야. 아이씨. 아이씨.
19금 코스.
안 돼. 아, 지금
산악호랑이님 19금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잘 들어왔고요.
씨.
괜찮습니다, 아직. 반칙 아니고요. 좋아요. 됐어요. 살살 달래서 출발을 시켜야죠. 언제까지 뛸 거죠?
아이씨.
아, 1위 선수 19금 도전합니다.
됐다.
옛날에는
야, 역시 호핑이.
됐어요. 아,
아씨.
잘 못 탔어요. 잘 못 탔어요.
아이고, 어디 가니?
됐어요. 아, 뛰어야 돼요.
아이고, 씨.
이리 선수 아직 성공을 못하고 있고요. <laughs> 잘 올라왔어요. 오!
조영.
조양호, 아, 또 안 됐어요. 빌림, 19금 코스, 오, 올라왔어요. 오, 조금 더 힘있게. 아,
아이, 어디 가니? 아이씨.
왕관님, 올라는 왔는데.
아유, 이거 봐라, 이거.
이리 선수, 요번에 좀 좋아요. 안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들어왔어요. 됐어요. 이제 출발을 해요, 거기서. 왜 이렇게 뛰지? 아, 좋아요. 잘 들어왔고요. 올라왔어요. 아, 기울어지네. 갈 길이 오늘 먼데 <laughs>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옷 벗었어요. 사랑호랑이 열받았습니다, 지금. 뛰어야 돼요.
아이씨.
뛰어, 호핑으로 뛰고 잡고. 됐어요. 됐어요. 가요. 가요.
아이고, 어디 가니?
제발 좀 가요. <laughs>
자.
실력이 겁나게 늘었어요.
이게 더 힘들어?
필름이 이번에 작전을 바꿨답니다. 아, 편집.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오.
됐다, 됐다. 한 방에 됐다.
아씨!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좋아요. 좋아요. 됐어요. 출발. 출발.
에이씨.
왕관님. 좋아. 좋죠? 한 번 더 뛰면 좋죠? 예. 한번, 자, 출발 시켜요. 출발. 됐어요. 성공했습니다. 자, 미션을 만들고 안 되는 거 시키진 않아요. 돼요. 됩니다. 자, 이번에 될 것 같아요. 출발만 잘 시키면 됐어요.
됐다, 됐다.
아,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해봐요.
아, 혈압이 더 올라 나는.
오, 좋아. 아,
아, 힘 빠졌네.
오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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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찍었어, 이걸.
안 찍었어?
응. 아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못 들었어.
오.
오!
오, 조용.
절묘하게 들어왔어요. 절묘하고 좋아. 아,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한 거예요. 네.
손대면 안 돼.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밀어, 밀어. Nice, nice.
오, 걸릴 뻔했어.
오.
됐다. 아, 아깝다.
땡.
오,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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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되겠다, 되겠다. 아, 씨, 반영이 지났어.
와, 진짜.
뭐든지 호핑해, 뭐든지.
아, 씨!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 길이 아니야. 그 길이 아니야. 그 길 아니야. 오, 됐다. 오, 대단하다. 그걸.